사회복지조사 방법론 사 주차 수업 내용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두 번째 챕터에서 이 사회복지조사 연구 방법론에 대한 그러한 내용을 이제 수업 시간에 이미 다뤘던 내용들인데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회복지조사 연구 방법론, 우리가 처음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제일 먼저 배웠던 것은 이 과학적 조사, 비과학적 조사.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배워야 되는 내용들은 과학적인 조사였습니다. 그걸 토대로 해서 과학적 조사 안에 있는 좀 더 세분화된 이제 사회과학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연과학과 이 사회과학을 비교하면서 보았고, 이제 우리가 근본적으로 배워야 될 내용이 바로 무엇이냐면은 사회과학 안에 있는 사회복지조사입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 우리 학과가 사회복지학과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사회복지조사를 배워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과학적 조사, 사회과학 조사, 그리고 이제 사회복지조사까지 이제 제일 미니멈 수준까지 제일 자세한 부분까지 내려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이제 베이스로 이제 앞으로 내용들을 이제 외워야 될 것들이 이제 조금씩 더 나오게 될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여기 박스에 나와 있는 연구 방법론의 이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이제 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은 먼저 이 연구 방법론이라는 것은 우리 제일 윗부분에 보시면은 먼저 인간 존재와 사회 현상을 과학적으로 탐구하기 위해서 다양한 연구 방법이 활용된다 했는데, 당연히 인간을 위한 학문이고 인간에 속해 있는 사회 현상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인간이 사회를, 사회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많은 욕구 결핍 현상도 발생하게 되고, 그렇게 결핍된 욕구 문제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그를 사회복지 클라이언트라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어떠한 문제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사실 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가 문제가 있다고 볼 수는 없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밥을 하루 종일 먹지 못한 그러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서 뭐 자기가 밥을 사 먹을 돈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집에 가서 밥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굳이 우리가 그 사람을 두고 가난한 사람이라고 하진 않거든요. 하지만 뭐 하루 이틀 밥을 굶었는데 스스로 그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이 결핍되어 있다면은 뭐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자산조사를 통해서 또는 다른 이제 사회과학적 연구를 통해서 그 사람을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면 공공부조 대상자로 그렇게 선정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간의 존재 그 자체와 그리고 사회가 인간에 속해 있는 사회 현상을 우리가 연구하는 것이 바로 사회복지조사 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다양한 방법들이 나오는데, 자, 첫 번째 보시면은 연구 방법론의 목적입니다. 보고, 기술, 설명, 예측, 이 네 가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내용들입니다. 뭐 보고 부분하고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예측, 이 두 가지는 뭐 사실 그냥 우리가 문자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보고는 있는 사실에 대해서 그냥 이제 요약 간단 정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건 앞으로도 그냥 가장 기본적인 인트로 부분이기 때문에 뭐 요 정도로 보셔야 되는데, 이제 밑에 보시면은 기술, 이 기술이라는 것은 말씀드렸듯이 인간 행동이나 상황, 사건을 이제 서술하는 거라 했는데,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은 제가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수업 시간에 사-, 활용했던 그러한 사례를 계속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폐암이라는 이 결과가 발생했습니다. 폐암이라는 결과가 발생하면은 우리가 이거를 어찌 보면 또 하나의 변수가 발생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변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원인이 되는 변수가 있고, 또는 그 원인 때문에 발생한 결과의 변수가 있습니다. 가장 큰 대표적인 두 변수라 그러면은 원인이 되는 변수와 이 결과의 변수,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통상적인 사례입니다. 물론 앞으로 이제 공부를 하시면은 원인이 분명히 이게 될 줄 알고 저는 결과가 나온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원인이 아닌 경우도 있겠죠. 쉽게 말하면은 원인인 척하고 있는 변수, 그런 걸 두고 우리가 나중에 뒤에 보면 알겠지만 외생 변수라 그럽니다. 그리고 원인이 충분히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닌 줄 알고 있었던 것도 있겠죠. 뭐 그런 반대인 경우, 뭐 그런 경우는 억제 변수라고도 하는데, 또는 원인이 결과로 가고 있는데 얘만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누군가가 끼어들어 가지고 얘들을 뭘 하냐면은 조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매개 변수, 다른 말로 하면 뭐 조절 변수라고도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변수가 나오긴 하지만 이제 그거는 뒤에 가서 조금씩 더 배우면 되는 내용이고, 가장 기본적으로 두 변수 간에 이렇게 말을 하면은 원인이 되는 변수와 결과가 되는 변수. 근데 이 단어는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죠. 결과적으로 원인이 되는 변수는 독립변수, 그리고 그 원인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를 우리는 종속 변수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기술에서는 뭘 말하냐면은 폐암이라는 결과, 즉 종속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은 폐암을 발생시킨 원인이 있겠죠. 그 원인이 될 만한 것들. 여기서 될 만한 거라는 건 아직 과학적으로 검증은 되지 않았습니다. 검증은 되지 않았지만 충분한 관계가 있을 것 같은 변수들, 있을 것 같은 원인 변수, 이게 독립 변수가 되겠죠. 얘들을 어떻게 뽑아야 되겠죠. 뽑을 때 한 가지밖에 없다 하면은 굉장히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흑백논리에 빠집니다. 왜냐하면은 담배를 많이 피면 폐암에 걸릴 것 같다. 뭐 진짜 그럴 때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한 가지밖에 없다면은 그럼 담배 안 피면은 아무도 폐암에 안 걸릴까요? 아니잖아요. 물론 담배 피는 사람들이 폐암에는 확률적으로 많이 걸렸지만 담배를 전혀 안 피는 사람도 심지어 간접 흡연도 안 한 사람이 폐암에 걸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인이 되는 변수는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최소 한 가지 이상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다라고 표현하시면 더 정확하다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았을 때 이 기술이라는 것은 관계를 만들어주는 경우라 보시면 됩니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본다면은 폐암이라는 결과에 무엇이 원인이 됐을까? 무슨 원인이 관계가 있을까? 그렇게 본다면은 예를 들어서 미세먼지가 농도가 높은 지역에 사는 주거 환경이 될 수도 있겠고, 또는 어찌 보면은 분진이나 먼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접하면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작업, 직업군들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겠죠. 뭐 직업 환경이라 해야 될까요? 아니면 직업 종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가족력, 유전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뭐 담배, 뭐 그리고는 뭐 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러한 사례들을 뽑는 거예요. 근데 뽑을 때는 내 그냥 내 감정에 의해서, 내 기분에 의해서, 내 그냥 기준에서 뽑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 문헌 연구를 통해서 그럴듯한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뽑는 게 되겠죠. 그런 뽑았는 거랑 폐암이랑 뭐가 있을 것 같습니까? 상관관계가 있을 것 같잖아요. 이렇게 조사하는 걸 기술조사입니다. 뒤에 가면 바로 나오면 되죠. 요게 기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자, 아직까지 이 기술에서 상관관계가 있다고 해서 인과관계가 백 퍼센트 있다고 아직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왜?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뽑았지만 얘가 가능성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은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아직까지 인과관계가 증명된 건 아닙니다. 인과관계가 상관관계에 있는 것을 뽑았는 것을 가지고 이제 인과관계가 백 퍼센트 있는지 없는지를 과학적으로 검증을 통해서 그걸 밝히는 게 바로 뭐냐면은 세 번째 나오는 설명입니다. 설명적 조사에는 결국 뭐냐면 두 번째 줄에 보시면은 옆에 인과관계를 밝히는 겁니다. 왜 그런지, 진짜 가족력 때문에 폐암에 걸렸는지, 직업군 때문에 영향을 받아 폐암에 걸렸는지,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밝히는 연구를 하는 게 설명적 조사입니다. 그래서 밑으로 갈수록 좀 더 이제 구체적인 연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예측은 이미 기술과 설명적 조사를 통해서 나온 객관적인 결과를 가지고 앞으로 미래를 예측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린 대로 사회복지조사를 한다는 그 자체가 문제를 해결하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폐암을 발생시키는 가장 큰 원인은 흡연이라고 담배를 피는 것이다라고 이제 과학적으로 검증이 되었습니다. 사회복지조사를 통해서. 자, 이 조사 결과가 나왔다는 그 자체가 이미 폐암, 담배 피는 것을, 폐암 일으키는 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니거든요. 말 그대로 사회복지조사는 문제 그 자체를 뭐예요? 말 그대로 객관적으로 증명시켜 주는 겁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되니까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사회적으로 법을 만들고 정책을 만들어서 서비스를 만들어서 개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회복지 실천 기술을 통해서 서비스가 나감으로 인해서 이제 뭐, 뭐가 됩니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제 뭐가 됩니까? 발판이 마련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조사는 문제 그 자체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단 정책과 법을 만들고 서비스가 나가게끔 뭘 하냐면은 베이스를 다 만들어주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사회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저출산 문제, 저출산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계속 지속된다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인지 우리에게 그거를 뭐, 뭐 하게 됩니까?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은 저출산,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출생률이 만약에 뭐 일 퍼센트다. 물론 지금 영 점 육팔이었죠. 그런데 원래, 원래 삼월 기준으로 원래 이월인가 기준 영 점 팔팔 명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누군가 이렇게 말할지 모르죠. 에이, 겨우 영 점 이 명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영 점 팔팔 명에서 영 점 육팔 명까지 떨어지는데 이 년인가 삼 년 걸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숫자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퍼센트에 도달하게 되면은 그 수치로 인해서 경제성장 외적으로 따지면 또 굉장한 또 이제 이 시너지 효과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이 내용을 보시면서 이 사회복지조사를 통해서 지금 현 시대에 직면한 문제가 뭔지를 어찌 보면 객관적으로 극명하게 보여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해결할 수 있는 뭐, 뭐가 됩니까? 다른 많은 기초 베이스를 또 만들게 되는 그런 이제 원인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뭐냐면 사회복지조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고 기술 설명 예측 잘 기억하시고 기술과 설명이 무엇인지를 여기서 좀 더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제 연구 방법론의 특징입니다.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연구 방법론의 특징은 뭐 경험주의 방법, 당연히 관찰하고 실험과 실습과 뭐 통계를 통한 그런 방법을 사용해야지만 객관적인 근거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연구 방법론은 당연히 인간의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그리고 인간의 사회 현상의 법칙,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 아닌 획일적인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또 문제에 부딪힐 수 있죠. 왜? 인간은 다양하기 때문에. 사고가 다양하고 추구하는 패러다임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이론과 한 가지 획일적인 방법이 아닌 종합과학적인 보편적인 그러한 이제 다양성에 대해서 개입을 해야 된다는 것은 수업 시간에 계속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고, 그래서 제일 밑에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만 잘 기억하시면 되죠. 연구 방법론은 간주관적이다라는 거. 그래서 주관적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당연히 우리 과학적인 내용에서는 조금 거리가 멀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간주관적, 이 간자가 붙음으로 인해서 조금 찝찝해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간주관적은 밑에 설명 보시면은 인간의 주관적 인식 과정, 즉 그 말은 바로 뭐냐 하면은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그 자체, 본인이 생각하는 자신만의 생각, 그것을 뭐 하게 됩니까? 그것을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뭐가 됩니까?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뭔가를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죠. 갈릴레이 갈릴레오가 망원경을 만들어서 하늘을 봤을 때 보자마자 아, 지구는 무조건 돈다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아니겠죠. 수많은 연구와 수많은 관찰을 통해서 마지막 그런 결론을 내렸을 건데, 그러면 그전에는요? 그렇죠. 그전에는 천동설이 그 사이의 모든 것을 어찌 보면 완전히 정답으로 내려져 있었잖아요. 그런 찰나에 갈릴레이 갈릴레오가 망원경을 두고, 천체 망원경을 두고 보니까, 하늘을 보니까 뭐가 돌고 있습니까? 지구가 돌고 있죠. 처음에는 갈릴레이 갈릴레오도 지구가 돈다고 생각은 안 했을 겁니다. 어, 내가 잘못 봤나? 뭔가 잘못되었나? 이거 뭐지? 이런 식으로 처음에 개입을 했을 거야, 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다가 자기가 어떻게 해요? 그쵸? 그러면서도 자기가 이거 혹시 지구가 돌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그 당시 기준으로 그런 생뚱맞은 생각을 했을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간주관성은 바로 뭐냐면 그걸 뭐예요? 네 속으로, 네 주관에 네가 속으로 네 연구를 통해서 또는 네가 의심하는 그러한 것들은 네가 충분히 인정해 주겠다는 거야. 하지만 그것이 과학적으로 객관적으로 검증되지 않았다면은 그것은 오픈될 수 없다는 거죠. 대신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너의 주관적 인식 과정은 무조건 인정해 주겠다. 하지만 그것이 과학적으로 검증된 다음에는 오픈된다는 거. 그 전까지는 모든 보편 타당한 원칙과 법칙으로 가야 된다는 거. 그렇게 본다는 게 바로 뭐냐? 그게 간주관적이죠. 그래서 간주관적이 없으면 무조건 주관적인 것을 배제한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새로운 숨겨진 사실이 밝혀질 가능성이 계속 낮아지겠죠. 뭐 다시 말씀드리면은 지금까지 지동설은 안 나왔을 수도 있어. 있겠죠, 당연히. 뭐 그렇게 일단 여러분들이 한번 이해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복지조사. 자, 사회복지조사, 어, 잠, 잠시만요. 자, 사회복지조사는 그래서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문자적으로 너무 이제 뻔한 내용들도 나오는데, 뭐 당연히 몇 가지는 우리가 그냥 눈으로 보시면 되지만 여기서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는 필히 선생님들이 잘 기억하셔야지만 뒤에 가면은 그 내용들이 그대로 또 나오거든요. 그대로 반복해서 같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한번 잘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사회복지조사의 특징입니다. 응용조사와 순수조사의 양면성이 있다고 그랬는데, 자, 응용조사와 순수조사의 양면성, 이 말은 곧 두 가지 성질을 갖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죠. 결국 응용조사라는 것은 순수조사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다 보시면 됩니다. 순수조사는 우리가 박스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기초조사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기초조사는 어찌 보면은 응용조사를 할 수 있게끔 하게끔 만들어주는 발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굳이 말씀드리자면은 이 기초조사, 즉 순수조사는 응용조사보다 항상 선행되어서 먼저 나와야 됩니다. 뭐 가장 대표적인 예로 남자가 술을 많이 먹을까 여자가 많이 먹을까? 누가 많이 먹죠? 현재 나온 통계조사에 의하면은 남자가 많이 먹습니다. 그럼 남자가 술을 많이 먹는다라는 이 통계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뭐다? 이게 순수조사 내용입니다. 그럼 이걸 계기로 그럼 남자가 왜 술을 많이 먹어요? 여자보다?
남자가 여자보다 술을 많이 먹으니까 성인병에도 더 많이 걸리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무엇보다도 위암과 간암과 대장암 이런 오대 암에도 훨씬 여성들보다 그래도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술을 먹은 다음 발생하는 그런 범죄나 그런 사건, 음주사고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됩니까? 여성보다 남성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원인은 뭐가 되었습니까? 여성보다 남성이 술을 많이 먹는다는 게 원인이 되었죠. 그럼 왜 많이 먹는지를 이제 조사를 해야 되겠죠. 조사를 하니까 뭐가 됩니까? 그렇죠. 제가 수업 시간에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사회가 술 문화에 있어서 여성보다는 남성한테 더 관대하단 말이에요. 요즘은 어떻습니까? 여성들이 술 먹는다고 손가락질하는 시대는 아닙니다. 손가락질 하면은 그 하는 사람이 굉장히 잘못된 사람이죠. 이제 술을 먹는 게 나쁜 거라면은 그걸 손가락질 하려면은 남자가 먹어도 해야 됩니다. 여자가 먹어도 해야 되고, 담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 사회가 이제 술에 대해서 담배에 대해서 이 관대한 부분이 이제 비슷해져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성들의 흡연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음주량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으로 본다면은 왜 그러면은 남자가 여자보다 술을 많이 먹는지 이유를 이제 밝히는 게 그게 바로 뭐다? 그게 응용조사입니다. 이런 응용조사를 통해서 보니까 아 그러면은 이게 술 많이 먹는 건 나쁜 거잖아요. 아, 나, 나쁜 거 맞죠? 그리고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음주량을 줄이기 위한 사회적인 대책이 나오는 거죠. 뭐 회식 문화를 바꾼다거나 술을 권하는 그런 문화를 바꾼다거나, 예전에는 술을 못 먹으면은 사회생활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술을 남자가 술도 하나 못 먹느냐, 뭐 이런 시대가 이제 아니잖아요. 이제는 어찌 보면은 술 못 먹고 어떻게 사회생활 하느냐, 아니거든요. 술 한 방울 안 먹어도 물론 이제 직업군에 따라서 또 그것이 무조건 뭐 맞다. 아직까지 왜 꼰대 문화가 아직 남아 있으니까. 그런데 요즘 많이 굉장히 바뀌었잖아요. 뭐 저만 보더라도 물론 또 저희는 저희 센터가 가, 뭐 관련된 많은 팀원들이 또 이제 본원에 들어가게 되면 팀원들이 어찌 보면 술을 이제 거의 대부분 다 안 먹기 때문에 또 그런 경우가 될 수도 있는데, 술을 안 먹어도 사회생활하는데 아무 문제 없단 말이에요. 좀 뭐 동, 박사 동문회나 뭐 기타 등등 관련된 그런 모임에 가더라도 사실 술을 안 먹는다 해서 크게 문제될 건 없거든요. 옛날처럼 막 계속 권하고 먹으라 먹으라 이런 시대가 이제 아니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결국 저는 사회복지조사를 통해서 이제 사회복지조사는 순수조사를 발판으로 해서 저는 응용조사를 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이제 기능이 있다는 것, 그걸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찌 보면 이 박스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사회복지조사는 이제 이 순수조사, 기초조사와 이 응용조사가 있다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다. 요 개념이 제일 중요한 내용이고, 그럼 밑에 이어서 보시면은 사회 계량적 특성.
결국 사회를 어떻게 합니까? 사회에서 지금 수면 밑에 숨어있는 그런 문제들을 어찌 보면 좀 파헤친다 보시면 되겠죠. 파헤침으로 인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찌 보면은 빌미를 제공할 수 있겠죠. 뭐 가장 대표적으로 다문화 가정 자녀들이 왜 학교생활 적응을 못하고 사회생활 적응에 어려움을 당할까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피부 색깔이 다르다는 이유로 또는 이목구비가 다르다는 이유로. 한글을 빨리 이제 우리 언어라는 것은 엄마한테 제일 빨리 많이 배우게 되어 있잖아요, 통상적으로. 근데 어머니께서 이 언어가 자연스럽지 못하다면은 예를 들어서 한국말을 할 때도 주어하고 뭐 동사하고 이 순서대로 우리가 언어가 순서가 있어야 되잖아요. 나는 학교에 갑니다. 이거를 가난 간다 학교에 이렇게 하면은 대화는 되죠. 근데 애들이 어린 애들이 나 학교 갔다 올게 이렇게 했어요. 학교 갑니다 이렇게 하는데 나는 갑니다 학교 이렇게 하면요. 우리 옛날 코미디언들이 이 주어하고 동사하고 왜 순서 막 바꿔서 막 말하고 그렇게 했죠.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죠? 그거는 코미디언들이 하는 말이지 일반적인 대화를 할 때 우리 외국인들을 보면은 말 그렇게 하잖아요. 왜냐하면은 영어 어순하고 우리하고 조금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외국인들이 이제 대화할 때 보면은 주어가 저 뒤에가 있기도 하고 동사가 막 거꾸로 오기도 하고 막 이렇게 대화하는 경우 많이 있잖아요. 외국인들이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이제 한국말 하려고 애쓰는 거 보니까 좀 귀여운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데 한국에서 산다고 하면서 한국에서 태어났다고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 놀림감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엄마가 한국어가 익숙하지 않은 외국인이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그에 대해서 자녀가 처음부터 빨리 습득하기 힘들죠. 그래서 어릴 때는 그에 대해서 놀림을 당하거나 그런 문제가 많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 자, 그래서 다문화 가정 자녀가 언어 문제나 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피부 색깔이나 아니면은 뭐 또 기타 관련된 그러한 이제 이목구비 또 뭐 다른 기타 이유가 있겠죠. 그러한 것들 때문에 왕따를 당하거나 사회생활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뭐 해줘야 됩니까? 그렇죠. 조사를 통해서 밝혀줘야 됩니다. 옛날에는 당연히 이런 이유가 없었, 처음에는 없었겠죠. 없었다기보다는 이것 때문인지를 몰랐겠죠. 제일 처음에는. 근데 조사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밝혀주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부 색깔을 갑자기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인식 개선 교육을 통해서, 인식 개선 교육을 통해서 그게 아니다라고 교육을 지금 이십 년, 삼십 년 하고 나니까 사람들, 애들, 엠지 애들이나 그 밑에 G, G세대 애들이 많이 바뀌었죠, 지금은요. 그리고 또 언어 문제는 어떻습니까? 한국인, 쉽게 말하면은 이제 외국인 어머니를 대상으로 하는 한국어 어학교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많이 활성화되어 있거든요, 지자체별로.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이 이제 언어를 더 빨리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삼십 년 뭐 훨씬 더 전에는 다문화 가정 자녀가 어린이집 어릴 때부터 가는 경우도 많이 없었단 말이에요. 왜? 이 접근성 문제도 있었지만 또 그런 사회적인 통념 문제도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요, 아니다 말이죠. 지금은 전혀 그런 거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바로 뭐다? 이런 조사를 통해서 사회를 더 나은 쪽으로 개량해 간다는 그런 이제 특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계획적 특성은 당연히 주문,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계획과 절차와 이런 판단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되고, 평가, 어떤 사회복지조사는 문제를 밝혀내는 것뿐만 아니라 문, 밝혀낸 이제 문제를 정책과 서비스가 통해서 그것이 적용됐다면은 적용된 그 프로그램이 진짜 효과와 효율성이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검토해 주는 것도 사회복지조사의 특성입니다. 이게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우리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에 보면은 이 프로그램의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에 밝혀야 되죠. 그게 밝히는 게 사회복지조사 연구를 통해서 밝히는 겁니다. 그것도 그 기능이 여기 숨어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시험적 특성과 과학적 특성도 수업 시간에 들었던 내용으로 보시면은 크게 어림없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 봐주시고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우리 뒤에 있는 이제 내용이 별로 안 어렵거든요. 사회복지조사의 유용성. 사회복지조사가 그만큼 뭐라는 거죠? 그렇죠? 도움이 된다, 이롭다 이 말이잖아요. 뭐 그런 내용들과 이어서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복지조사도 한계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그렇죠. 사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다음 주에 계속 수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